자, 보세요. 애로 김밥 모양을 만들 겁니다. 이 두께는 쪽의 크기와 비례해요. 먼저 평행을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이쪽을 접고 이쪽을 접을 겁니다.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쪽을 접을 겁니다. 이렇게 평행을 만들었어요. 한쪽에서부터 똘똘똘똘 말 거예요. 그럼 여기를 잡고, 자, 여기가 이제 심지예요. 이쪽이 속이에요. 이쪽에서 주먹을, 주먹을 쥔 걸로 심지가 된 겁니다. 이렇게. 이걸 이제 똘똘똘똘 말 겁니다. 내 손은 어떤 틀이에요. 그래서 내 손에서는 굵기를 만들어내야 돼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손 빼고 올려서 뚜루룩 맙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가장자리 지저분하면 정리를 해주고 계속 빼줘야 됩니다. 이렇게 계속 말아가고 정리해주고 또 빼주고 빼주란 말이에요. 이걸 빼주란 말이에요. 중간에 끝내버리면 내가 손을 놓으면 풀려서 안 됩니다. 자, 보세요. 끝까지 쭉 실이라고 생각하세요. 계속 감는 거예요. 계속 감는 거예요. 왜 선생님은 왜 자기하고 하나요? 나하고 해야지. 내가 실을 계속 감는 거니까 왜 이를 끝내버립니까? 이렇게 계속 감는 거라니까. 계속 감는 거라니까. 이렇게 계속 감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끝내버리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. 그래서 계속 감아 돌리면 이제 손을 놔도 풀리지 않는, 않게 됩니다. 따둑따둑 해버리면 안 된다니까.